류진노 킹워크래! 그림자보다 조용하게 슉슉.
너무 많은 걸 알고 있군. 네 존재는 아크라시아의 위협이 된다.
미친 거 아니야?
어쩌겠어. 내 큰 그림엔 네가 없는데. 이 밀짚 모자를 너한테 맡기마. 내겐 아주 소중한 모자야. 소중하게 간직해. 에너지를 전부 쏟아내서 니놈과 함께 이 별을 통째로 전부 날려주마!
한 번 무너뜨린 스파이커 하나도 못 막으면 철벽이란 이름이 부끄럽다! 나약함은 죄가 아니야. 죄책감에 스스로를 궁지에 몰아넣지 마. 넌 내 과거지. 하지만 내 미래는 아니야! 내 길은 내가 개척해!
<laughs> 너 대단하다. 이렇게 피투성이가 될 때까지 신음 한 번 안 내고 나 완전 감동했어.
먹고 뒤져 씨발 새끼다! 순식간에 베어주지! 어서와, 여기는 임펠다운 레벨 5.5번지!
그게 이곳의 방식이라면 나도 정정당당하게 혼자서 싸우겠어.